어, 여러분들 취미생활 많이 하시겠죠? 어, 저에게도 취미가 몇 개 있어요. 근데 한결같이 늘지 않는, 이십 년이 된 취미인데 늘지 않는 취미가 있는데 사진 찍기예요. 제 사진의 구도를 보면 한숨밖에 나오지 않아요. 대학 때 한 사진 찍기 수업을 들었지만 C를 간신히 맞은, 장비빨을 탓했지만 여전히 제 아내가 일회용 카메라로 찍은 것보다 못한 작품은 늘 나와요. 그래서 근데 사진은 좋아해요. 네, <laughs> 그래서 디에스엘알을 막 어디 들고 가요. 그냥 생색내기용으로 들고 가는데, 예전에 부산 여행을 같이 할 때였어요. 가족들과. 유명한 고깃집이 있대요. 그래서 뭐 고깃집 무제한 준다는 고깃집이었는데 해운대 옆에, 광안리 옆이었네요. 갔어요. 딱 앉았는데 아저씨가 갑자기 딱 보더니 어, 에, 에 이러는 거예요. 처음 보는 사람인데 뭐야, 부산 스타일인가? 어, 굉장히 낯선 거예요. 어, 부산은 이런 하이텐션인가 했더니 그게 그리 긍정적인 의미에서 에, 에 이런 게 아니었어요. 그 왜 그런가 했더니 아저씨가 나보고 아, 블로거냐. 그래서 아, 무슨 블로거냐고, 블로거 아니라고 했죠. 잠시만요. 지금 컴퓨터 에러가 나서. 네, 네, 파워 막 블로거냐고 그래서 에, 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음, 뭔가 했더니 막 블로거라고 자기 거 사진 막 음식 찍었거든요. 제가 사진을 워낙 못 찍으니까 음식이라도 찍어요. 막 <laughs> 음식은 대충 찍어도 나오니까. 근데 막 그거 보더니 아저씨가 막 블로거냐고 막 힐끗힐끗 하면서 아, 우리는 블로거한테 뭐 더 안 준대. 그래서 막, 막 굉장히 민망하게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어쨌든 좀 시간을 보내고 왔는데, 그냥 그럭저럭 먹고 왔는데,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당시에 그 소위 말하는 파워 블로거 분들이 이제 갑질하는 게 언론에 많이 이슈가 됐었어요. 어, 내가 블로거인데 나에게 뭐 공짜로 달라, 뭐 서비스를 더 달라라는 분들이 많았죠. 요즘은 유튜버들이 비슷한 역할을 이제 블로거에서 유튜버로 많이 바뀌었겠죠. 그래서 내가 몇만 구독자다, 나 영향 장난 아니지. 뭐 몇, 몇 해 전에도 뭐 얼마 전이겠죠. 뭐 부산에 국밥집 뭐 찍었다가 난리 나고 등등등, 뭐 맛집 블로거들은 하여튼 이슈몰이 잘할 수 있죠. 자, 근데 이렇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쨌든 뭐 개인 구독자들이 많이 늘리려고 하는 이유는 유명세와 영향력을 더 가지고 싶어 합니다. 유명세와 영향력을 갖는 것이 곧 힘과 권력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요즘에 유튜브 하다가 어쩌다 빵 뜨면 꼭 그 사람은 나중에 개인 채널을 만들어요. 제가 요즘에 보는 한 채널이 있는데 뭐 익스프레, 티익스프레스 하는 건데 거기서 뜬 누가 뭐 개인 채널 만들고 뭐 별 뭐 굉장히 뭐 물 들어올 때 노젓는 일들을 사람들이 많이 한단 말이죠. 이게 뭐 예나 지금이나 하는 일들일 것 같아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한결같이 영향력이 커지면 그 영향력은 곧 힘이기 때문에 그렇죠. 뭐 다현자매가 만약에 개인 블로그를 해, 개인 뭐 유튜버를 하는데 구독자가 십만 명이야. 그러면 어 막 보이진 않지만 나는 십만이야 하고 막 뭐 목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겠죠.
뭐 그럴 것 같습니다. 뭐 하다못해 요즘은 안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인스타 팔로워 수나 뭐 이런 것도 나에게 괜히 막 어깨가 높아져가는 영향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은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한마디로 팔로워가 굉장히 많고요. 구독자가 많은 사람이에요. 왜냐하면 가는 곳마다 서프라이즈예요. 기적이 일어나요. 병자가 고쳐져요. 그 얼마나 소문이 커졌냐면 그 고대 시대 중앙정부까지 귀에 소리가 들어갈 정도예요. 근데 한 가지 독특한 점이 있어요. 예수님의 그 사람들 모으는, 새가 불어나면 보통 사람들은 이슈 타면 물 들어올 때 노 젓는 거거든요. 기적해서 빵 터지면 다음 기적 시리즈 계속 내요. 기적 이, 기적 삼, 기적 사. 막 뭐 물 들어올 때 노 계속 져요. 그걸로 컨텐츠 계속 만들어요. 그래서 막 뽕 뽑을 때까지 계속 할 텐데 예수님은요, 사람들이 몰리잖아요. 그러면 찬물을 쫙쫙 끼얹어요. 베데스다 연못에서 사람들을 고쳤어요. 그 사람을 고쳤어요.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그 사람들이 우와 막 신기하다 모였는데 거기에서 갑자기 안식일의 주인이 나다 뭐 이런 소리예요. 뭐 사람들이 뭐야, 하지 말아야 할 소리를 하는 거예요. 막 얘는 우리의 넘지 말아야 할 선을 자꾸 넘네. 하나님 보고 막 아버지래. 그때 당시 사람들에게 얼마나 불경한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하지 말 선들을 해요. 막 사람들이 우와 했다가 어, 이상한 애네 하고 막 해요. 그 다음에 육 장에 가면 갈릴리에서 오천 명을 먹여요. 이거는 놀라운 일이죠. 물고기 두 개와 떡 다섯 개를 가지고 오천 명이 먹여요. 이건 마법의 무슨 황금의 손이에요. 우와 하면서 사람들이 막 미친 듯이 왔어요. 그때는 진짜 벌떼같이 배를 타고 오고 여기저기서 소문 듣고 와서 한몫 잡으려고 왔어요. 그 사람들 기껏 모아놓고 예수님이 한 소리가 너네는 만나를 먹었는데 죽었다. 내가 주는 만나 먹어라. 곧 내가 생명의 빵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냈다라는 이야기를 해요. 그 사람들이 야씨 뭐야 뭐야 아 들어주다 보니까 이거 아니지 않아? 하고 막 해요. 그래서 사람들의 육 장의 마지막 반응은 욕하고 돌아가요. 막 분노해서. 일반 대부분 사람들은 막 욕하고 돌아가고 소수의 남은 제자들만 예수님이 야 너네도 나 버리고 갈 거냐 했더니 아닙니다 주님, 주님 저희를 따르겠어요 하고 육 장이 끝나요. 그리고 오늘 칠 장이 이뤄져요. 그러다 보니까 칠 장 일 절에 아 참고로 오늘부터 밑에 자막 제가 웬만하면 안 넣었어요. 어차피 가독성 떨어지니까 나눠준 종이에 그 본문을 새 번역으로 제가 써놨어요. 한번 보세요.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뒤에 예수께서 갈릴리를 두루 다니셨다. 유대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였으므로 유대 지방에서 돌아다니기를 원하지 않으셨다. 그 예수님이 인싸가 되고 엄청 유명해졌는데 꼭 항상 초치는 소리를 해가지고 사람들이 막 분노하게 됐어요. 심지어 막 야, 저 예수님은 하나님을 불경하게 이야기한다 해서 테러를 하기도 하고 막 죽이려는 마음을 가진 사람들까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안티 세력들을 피해서 오늘 갈릴리 지역에 집에 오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집에 같이 있던 예수님의 친형제들이 예수님께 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의 형제들이 예수께 말하였다. 형님은 여기 떠나서 유대로 가셔서 거기에 있는 형님의 제자들도 형님이 하는 일을 보게 하소서. 왜 이들은 예수님 보고 유대로 가라고 했을까? 아, 피해서 지금 왔는데 그 예수님을 보더니 동생들이 형한테 아, 형 가요. 그 유대 지금 사람들 엄청 말리는데 글로 가야지 라고 왜 그랬을까? 사 절은 이유가 그들의 말하는 이유가 나와요. 알려지길 바라면서 숨어서 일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형님이 이런 일을 하는 바에는 자기를 세상에 드러내십시오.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가? 지금 이 절에 보면은, 오늘 본문 이 절에 보면 그때가 초막절이라는 이유, 이유가 나와요. 초막절 하니까 그게 뭐 뭔지 모르겠는데, 뭔지 잘 모르겠지만 쉽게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한가위 축제인데 좀 더 큰 스케일의 한가위 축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온 나라가 막 신나서 막 들뜨는 주간이에요. 막 한 주간 막 초막 짓고 살고 하는 주간이고요. 막 예루살렘에 모여가지고 막 기쁨과 신남과 막 어쩔 줄 모르는 한마디로 축제 팔 일 동안 지속돼요. 일요일날 시작해서 일요일까지, 파, 안식일 토요일날 시작해서 토요일까지 막 팔 일 동안 신나는 축제를 하는 날이 초막절이에요. 사람들 막 동네방네에서 다 모여요. 그러니까 제 동생들이 생각한 거죠. 야, 우리 형 거기 가면 인싸 되겠다. 지금 인싸인데 거기 가면 야, 이거 진짜 영향력 장난 아니겠다. 구독자 이거 야, 십만 명 빨아온다. 야, 엠비씨 방송 나오거나 뭐 놀면 뭐하니에 출연하고 나면 개인 구독자 막 만들잖아요. 그러면 쭉쭉 사람들 늘잖아요. 그런 것처럼 야, 이거 한탕 잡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봤어요. 오 장에서 예수님이 베데스다 연못에서 기적을 일으킨 걸 봤고요. 형제들이 들었을 거예요. 그리고 막 사람들이 많아진 얘기 들었고요. 육 장에서 오천 명 되는 사람 먹인 거 봤죠. 그리고 예수님의 친형제들이기 때문에 어머니의 그 결혼식장에서, 어머니가 갔던 결혼식장에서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된 거를 처음 봤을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들이 야, 우리 형 약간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닌데? 생각했겠죠. 그러니까 형들은, 동생들은 생각했어요. 우리 형 야, 가가지고 이 물 들어올 때 너 제대로 한 번만 지으면, 야, 잘하면 이 나라를 먹겠는데? 야, 잘하면, 오, 잘하면 정점까지 가겠는데 하는 생각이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세력과 힘과, 아니 그거 못해도 뭐 종교단체를 만들어서 뭐 딱 세우면 이야, 씨, 엄청난 수입이 뭐 황금알을 낳는 닭처럼 되겠는데 하는 생각을 했겠죠. 그러니까 아, 형님 가시라고 했어요. 왜냐면 그들은 보기엔 지금이 제일 황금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 지금이 딱 물 찼다고 생각했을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어떤 반응을 했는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내 때가 아직 오지 않았다. 거절합니다. 동생들은 막 가라고 했는데 거절을 해요.
근데 예수님이 동생들의 제안을 거절한 이유는 예수님의 때가 오지 않았다고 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때랑 그들이 생각하는 때가 또 달라요. 동생들은 그 때가 됐다고 생각했고 예수님은 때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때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때인데 제자들이 아니라 그 동생들이 생각하는 때는 예수님이 물 들어올 때 노져가지고 수많은 권력과 돈과 명예를 가지고 자기들도 동생이니까 콩고물을 더 많이 먹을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오 절은 분명히 말해요. 예수의 형제들까지도 예수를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게 오늘 본문의 상황이에요. 지금 예수님의 형제들, 친형제들은요, 예수님이 일으키신 수많은 기적들을 보고 들었어요. 그리고 지금 옆에 같이 있어요, 예수님이랑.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진짜 말씀은 관심도 없어요. 예수님이 나는 이 일을 하러 왔노라 하는 그 일에도 관심이 없어요. 그저 자신들의 생각에 영향이 커지고 그 나중에 나오는 콩고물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리고 자신들의 생각에 그래서 예수님을 맞추려고 했죠. 예수님과 누구보다 어렸을 때부터 함께 오래 살았고 동행했지만 정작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들의 모습은 참으로 슬프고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형제들이 자신들의 생각으로 예수님의 때를 정하고 말하는 것을 보면 우리의 모습이 보이기도 해요. 아니면 엄밀히 말하면 제 모습이 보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는 것은 지극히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관점에 따라서, 내 흥미에 따라서 판단해요. 내가 좋아하는 찬양 시간이나 뭐 이런 거는 잘 드리는데 내가 듣기 어려운 설교를 하거나 막 불편한 소리, 마음에 찔린 소리 뭐 하라고 하면 아, 막 넘겨버려요. 원래 안 들리는 거죠. 넘겨버려요. 저도 그랬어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있으면 막 재밌어요. 막 뭐 썸 탈 것 같아. 뭐 뭐가 재밌어. 그럼 막 시키지 않아도 저도 막 씨씨씨 가서 연극도 했다니까요. 막 연극하고 막 여자 한번 꼬셔보려고 막. 근데 거기서 야, 우리 단체는 연애 못해 하니까 바로 탈퇴했죠. 진짜 칼 뒤도 안 돌아보고 그 자리에서 어 그럼 난 나가요 하고 바로 나왔어요. <laughs> 아, 이런 일 왜 했을까요? 네, 쪽팔리네요. 엄청 창피하네요. <laughs> 네. 우리가 좋아하는 일은 막 열정적으로 가요. 근데 관심 없거나 불편한 일들은 다 버려요. 왜 예수님의 모습이 아니라고 생각하죠. 심지어 그거 하는 사람들 폄하해요. 막 어, 저 사람들, 야 쟤네들 못 배워서 그래. 야 쟤네 지금 뭐 시간이 남아돌아서 교회 있냐라고 막 비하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굉장히 연약해요. 주님을 잘 믿는 것처럼 생각되고 잘 따르는 것처럼 말하는데 정작 따를 수 없는 내 모습을 보면서 나의 연약함에 한숨만 나와요. 제가 군대 군목을 전역하고 나서 첫 주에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저의 예배 드리는 태도를 보고 한숨만 나오더라고요. 와, 온라인 예배는 이거. 우리 장모님은 목욕을 재개하고 옷을 입고 화장도 하시고 온라인으로 하는데 하는데 내 와이프도 막 그렇게 하는데 혼자 이렇게 누워서 이러고 있어요. 핸드폰 보고 있고. 야, 이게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구나라는 거를 그때 알았죠. 굉장히 연약해요, 목회자인데도.
어, 제가 지난주 설교를 또 들었어요. 제 주중에 제 설교를 계속 듣습니다. 뭐 잘해서가 아니라 저에게 먼저 주시는 메시지이기 때문에 나를 따르라는 메시지를 선포하고, 근데 마음이 조금 무거웠어요. 예, 물론 메시지 설교가 끝나고 두 명의 자매들과 따로따로 이제 성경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그건 참 감사하긴 한데, 근데 메시지 자체가 무거워요. 나를 따르라잖아요. 혹시 따르라, 선택해라, 야 우물쭈물 대지 마, 따라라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저한테 계속 마음이 불편했어요. 사실 그걸 심화시켜서 또 이번 주 설교를 준비하려고 막 본문을 연구하고 보는데 굉장히 마음이 불편해요. 화요일 날 군에서 만났던 그 자녀를 잃은 집사님 내외와 함께 식사를 쭉 하면서 그 아들뻘 되는 그 청년들 이야기를 좀 나누다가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청년들이 굉장히 힘들다라는 이야기. 그거 하다가 그 순간에 저한테 마음에 찔림이 왔어요. 야, 그렇게 힘든 애들 진짜 시간 쪼개가지고, 이 알바하는 시간 쪼개가지고, 제가 주중에 막 전화하면 애들이 막 알바 때문에 바빠가지고 통화를 못해요. 막 그런 애들이 지금 막 기어서라도 여기 왔는데, 야, 똑바로 해, 똑바로 해. 이게 맞나? 그래서 속으로 하나님이 나한테 말하는, 야, 니나 잘해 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드는 거예요. 야, 씨, 네가 목사니까 밥 먹고 사니까 그거 하는 거지. 좀 배달할 때 예배 드리는 거 쉽지 않았어요. 그 시간이 황금 시간이에요. 피크타임이에요. 굉장히 마음이 불편하고 돌직구가 던졌어요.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느냐라는 생각을 좀 고민을 하다가, 그래, 요 따르라는 설교는 나중으로 좀 미뤄두고 좀 더 심화하고 제가 삶으로 좀 체화하고 해야겠지 하고서 다시 우리 육 장 이후로, 예전에 우리가 오월까지 한 육 장까지 작년 십일월에 했어요. 이제 칠 장부터 다시 나가보자 하고 요한복음을 다시 폈어요. 근데 사실 요한복음을 선택을 다시 할 때도 망설임이 있었어요. 제가 여기 몇 년 더, 몇 얼마나 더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가는 날까지 그냥 그 스토리 얼마나 재밌는 거 많아요. 성경에 그 삼손 이야기 막 해주고 그냥 힘내라 힘 해주고 쭉 갈까라는 생각도 사실은 많이 들었다가 육, 아, 왜냐면 칠 장을 연구하다 보니까 아, 예수님 진짜 불편하게 하네 사람. 보면 굉장히 불편해요. 막 겁나 배신 때리고 예수님이 가서 막 다 아, 이렇게 불편해. 그러다가 예수님이 다시 또 마음에 마음을 주셔요. 야, 네가 위로하냐? 오버하지 마. 네 설교 그렇게 안 좋아. 그러니까 하나님 위로 내가 해. 니는 마땅히 해야 할 바를 해. 오버 떨지 마. 하고 제 마음에 주셔서 여기를 가지고 다시 요한복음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요한복음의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위로를 많이 받고 일어섰으면 좋겠어요. 그 예수님의 형제들이 우리의 모습이랑 너무 비슷하단 말이에요. 형, 예수님한테 관심이 없어요. 콩고물에 관심이 있지. 너무나 예수님을 잘 모르고 살기 때문에, 아니면 진짜 예수님이 진짜 자기 얘기를 하는 거엔 관심이 일도 없어요. 나머지에 관심이 있기 때문에 그게 우리 모습이라는 거예요. 진짜 예수님들은 막 불편해하고 한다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해서 또 넘어지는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예수님의 섭리가 이 말씀 속에서 보이게 됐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오늘 좀 나눠보려고 해요. 예수님의 형제들은 굉장히 연약해요. 지금 사실 예수님 믿지도 않아요. 모욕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오늘 성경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은 누가 자신의 형제들인가, 누가 내 형제들이냐라는 본문을 누가복음서 팔 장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 나의 어머니요 나의 형제들이다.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찾을 때 예수님의 제자, 막 베드로, 요한, 야고보 막 이런 사람이 둘러있을 때 찾았을 때 누가복음에서 아, 이 사람들이 내 형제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즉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예수님의 형제다라고 말한 거예요. 어, 그러면 어, 내가 형제인가 보다. 아, 우리가 형제인가 보다라고 생각하지만 솔직히 말하면 또 부담이 되잖아요. 제가 오늘 아침에 또 큐티 나, 나눔할 때 보면 한결같아요. 우린 아, 요즘에 뭐 십 분 십 분 기도하기로 했는데 어, 마음은 원이로되 또 뭐 이런 간헐적 큐티와 뭐 간헐적 뭐 이런 항상 죄책감이 우리한테 있잖아요. 그러면 또 밀려오는 마음이 있어요. 그럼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가? 아, 난 아직 가족 자격이 박탈됐나? 난 따르지 않는 것 같은데, 이 정도는 아직 따르는 거 아닌 것 같은데 박탈되었나는 불안함과 의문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이 말씀은 자신의 친형제들이 지금 지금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고 해서 예수님의 가족에서 자격이 박탈되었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방점이 아니에요. 이 말씀은 굳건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끝까지 버리지 않은 제자들에게만 해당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 예수님 나를 따르는 이 사람들이 내 형제요 자매들이라고 말했는데 걔네들 조금 있다 예수님 다 배신해요. 아, 나 예수님 몰라 이러고 막 심지어 베드로, 수석제자 베드로는 아, 예수님 모른다 세 번 배신하고 부활한 예수님 보고도 막 갈릴리 가서 다시 그물질하고 있어요. 다시 옛, 옛 모습으로 돌아간 거예요. 땅 파고 또 들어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형제들이 내 형제요 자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라고 말해주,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도대체 왜 맨날 넘어지고 실제로 예수님의 말씀을 잘 따르지도 못하고 따른다라고 말해도 잘 따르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보고 형제요 자매라고 말하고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 오늘의 본문의 배경이 초막절이라는 데 있어요. 초막절은 뭐냐면요, 뭐 추수감사절처럼 그냥 축하하고 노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엄밀히 말하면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할 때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기념하냐면 여자와 아이들은 집에 있고요, 남자들이 모여가지고 초막 막 텐트 쳐요. A 텐트처럼 군에서 텐트 치잖아요. 텐트 치고 놀아요. 어, 축제예요. 뭐 음탕하게 노는 게 아니고 야, 하나님이 우리 구원해 주셨어 하고 텐트 치고 거기서 같이 먹고 놀아요. 굉장히 재밌겠죠. 캠핑 가면 재밌잖아요. 군대 훈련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저는 처음에 훈련 생각하면서 어우 씨 아닌 것 같은데 훈련이랑은 좀 다를 것 같아요. A 텐트 치고 찌질하게 자는 건 아니고 그냥 텐트 야영지 같은 데 쳐가지고 막 고기도 꺼먹고 막 신나게 노는 거예요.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걸 팔 일 동안 해요. 진짜 재밌는 초막절이에요. 즐거워요. 근데 그 초막절, 그 사람들은 처음에 그 구원의 감격을 의미하면서 텐트를 쳤는데, 장막을 쳤는데 점점 우리가 얼마나 기가 막힌 장막을 치냐에 관심이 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친 이 장막이 마치 구원인 것처럼 사람은 생각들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칠 장에서 이어지는 내용을 나중에 다음 주에 하겠지만 보면 예수님이 누구시냐는 논쟁이 되고 예수님은 그 마지막 물의 축제 날에 내가 생수다. 사람들은 물의 축제를 막 물을 기원하고 이제 풍요를 기원하고 막 이런 축제의 하이라이트 때 예수님이 나타나서 야, 내가 생수야. 또 초치세요. 예수님의 캐릭터신 것 같아요. 막 하면 초쳐요. 내가 생수야 라고 또 얘기하시는데요. 그 이야기가 왜냐하면 이 초막절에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내용의 핵심은 뭐냐면 니네들이 기가 막히게 치는 텐트의 모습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내가 장막이 되어주신다예요. 예수님 자체가 장막이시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놀라워요. 우리는 내가 무슨 마일리지를 쌓아가지고 어디 막 올라가야지 깨끗해질 거라고 생각해요. 심지어 교회 오래 다니고 예수님의 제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특히 내가 뭘 해야 될 것 같아요. 하루에 큐티 막 세 번 해야 될 것 같고 막 말씀 봐야 될 것 같고 선행해야 될 것 같고, 제일 많이 하는 질문들은 내가 예수님의 자녀로서 살기에 쪽팔리다. 내가 사실 부끄러운 모습들이 있다. 괜찮아요. 막 그러니까 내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뭘 자꾸 해. 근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그거 백날에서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이 하는 건 하나님에 대한 그냥 감사의 반응이지. 예수님은요, 이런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 우리의 수많은 죄들이 있으면 이거를 그냥 덮어주신 거예요. 그것을 이 초막절에 선포하신 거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칭함받은 거예요. 깨끗하다 칭함받은 거예요. 우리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노력보다 크신 거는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는 손이 큰 거예요. 제가 존경하는 이어령 선생님의 마지막 유작에 이런 표현을 하더라고요. 농부가 닭의 알을 낳게 하기 위해서 열심히 수고한 노력보다 닭이 알을 낳는 신비가 더 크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요. 아니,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여기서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을 이천 년 전 팔레스틴 땅에 있는 예수님을 내 구주라고 믿는다고? 정신 나간 소리 같은 거죠. 그것이 가능한 건 성령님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 것을 예수님이 오늘 선포하는 거예요. 이 초막절에 너의 힘으로 되는 게 아니야. 너네가 지은 텐트가 기가 막히다고 해서 구원받는 게 아니야. 내가 했어. 내가 덮어줄 거야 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라고 칭하시는 겁니다. 여러 가지 상황들 가운데에서 오늘 이 자리를 구별해서 게다가 나왔어요. 게다가 시간을 구별해서 나왔어요. 아, 지금 겁나 바빠요. 막 데이트해야지. 막 이 날씨 엄청 좋아요. 제 친구들은 지금 다 느라째가 있어요. 바이크 타고. 아, 저는 제 오토바이 지금 거의 무슨 장식 데코레이션이야. 무슨 프라모델인 줄 알아서 탈, 탈 시간이 없어요. 근데 우리 시간을 쪼개서 여기 있어요. 저보다 여러분이 대단해요. 저는 녹이라도 받지 여러분은 아니잖아요. 근데 여기 와 있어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얼마나 예쁠까. 전 이거면 된 것 같아요. 물론 추후에 더한 것은 우리에게 더 있겠지만 이런 자를 하나님이 얼마나 예뻐하실까? 이런 반응들을 보시는 우리를 얼마나 예뻐하실까? 그렇다 설령 넘어진다 할지라도, 설령 뭐 마음이 상해가지고 아 청년부에 마음에 안 드는 있어 안 나와, 막 그러다 교회 갈까 말까 하다가 막 긴가민가 하다가 그래도 뭐 나중에 뭐 노는 거라도 가야지. 그래도 괜찮아요. 난 하나님이 그 연약한 믿음도 진짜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나는 그 사람마저도 구원해 주심을 신뢰해요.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의 선행, 우리의 노력, 우리의 하나님에 대한 열정보다 귀하고 큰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그 손이에요. 이거를 잊으면 안 돼요. 하나님의 손이 강력하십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아까 이 예수님의 형제들이, 예수님의 친형제들이 물어요. 야, 막 콩고물에만 관심 있고 예수님 말씀 하나도 안 듣고 믿어요. 안 믿어요. 그런데 그거 아세요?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난 뒤에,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난 뒤에 이 예수님의 친형제들, 예수님을 믿지 않은 이 자들이 교회의 리더가 되고 순교자가 되고 야고보서를 쓰고 유다서를 쓰고 하는 역할을 해요. 그들이 교회를 위해 목숨을 걸고 가요. 하나님이 사람을 변화시켜요. 저는 이 하나님이 더 커요. 오늘 요한복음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한 가지가 있다면, 우리가 대단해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열정은 예수님의 그 친형제들처럼 형편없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우리를 잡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 크다는 거예요. 사랑의 하나님이죠. 그것이 사랑의 하나님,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이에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 세 가지만 기억합시다. 첫째로 예수님께서 나를 가족으로 삼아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가족으로 멤버로 가입한 게 아니에요. 아, 교회 새신자 카드 등록해서 멤버십 가입하는 게 아닙니다. 뭘 해야지 가입되는 게 아니에요. 어, 헌금하고 뭐 교회 출석해야지 교회 멤버예요? 아니에요. 얼마나 따라야지 가족이 된다가 아니에요. 그저 주님의 말씀에 꿇어 엎드릴 때, 내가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우리는 구원을 받는다고 말해요. 주님, 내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군요. 하나님, 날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 진짜 아, 불안합니다. 하나님, 내가 막 왜 우리 티비에서도 막 급할 때 하나님, 부처님 막 다 찾잖아요. 뭐 어때요? 뭐 찾으려면 찾으세요. 뭐 그런 마음도 귀하겠죠. 나는 그런데 그런 형, 형, 그런 진짜 연약한 믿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그 기도 하나님이 들으시고 예뻐하실 것 같아요. 마음으로 믿고 주님, 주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십니다라는 그 고백, 하나님의 자녀예요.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의 자녀예요. 제가 여러분께 확신할 수 있어요. 성경에 약속된 대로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고요. 이것은 변치 않아요. 여러분이 설령 막 땅 파고 들어가고 뭐 이상한 짓 하고 막, 아, 막 냉담자 돼가지고 막 해도 여전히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것을 첫 번째로 기억하십시오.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가족이 된 사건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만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마일리지 열심히 사서 로얄 패밀리, 뭐 골드, 플래티넘 뭐 이런 거 되는 거 아니에요. 이단의 특징, 세상의 많은 종교들의 특징은 랭크를 만들어요.
이거 랭크는 아니에요. <laughs> 섬김의 자리라고 하는 거지. 그 랭크가 아니에요. 뭐 그래서 구원, 어, 너 구원 아직 안 돼. 너 구원, 구원, 어, 플래티넘 돼야 되는데, 어, 십일조 내야 되는데, 그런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사건은 그냥 자격 없을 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자녀 삼아 주셨어요. 오직 다른 것은 없어요. 오직 유일하게 하나예요. 굉장히 배타적이죠. 그래서 기독교는 굉장히 필연적 배타성이 있어요. 바로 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건 타협의 여지가 없어요. 나이스한 시민이 됐다고 해서 구원받는 거 아닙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이것을 그냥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이보다 감사한 일이 없어요. 이거는 지혜 있는 자들을 어리석게 만드는 하나님의 신비예요. 이거는 합리적으로 설득한다고 설득되는 거 아니에요. 아무리 합리적으로 설득해봐야 설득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선포고 이 선포 앞에선 꿇어 엎드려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처럼 야, 예수 죽여 라고 하거나 둘 중에 반응밖에 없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야, 이 피디에프가 오늘 참 가지가지합니다. <laughs> 진짜. 네, 이렇게 거의 끝나가는데, 네, 잠시만요. 세 번째가, 네, 모르겠다. 네. 자, 이걸 기억합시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아, 이 서피스가 죽을 때가 됐습니다. 어, 이제 또 나왔네요. 네, 이 두 가지를 기억하고 마지막 세 번째 사건은 이 주님의 구원 사건은 영원하다는 거예요. 지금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도 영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뭐 인생의 다양한 일들을 겪을 수 있어요. 지금은 뭐 신나고 하나님께 말씀 듣고 하지만 나중에 땅 파고 들어가가지고 냉담자 오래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께 상처받아서 오랜 기간 교회 떠나서 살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손은 변하지 않아요. 집 나간 탕자를 기억하세요. 집을 나간 아들이 탕자가 돼서 돌아갔지만 보통 그 탕자가 어제 돌아가요. 뭐 아버지가 뭐 기가 막히게 좋은 분이라는 거 알고 돌아온 거 아니에요. 그냥 솔직히 말하면 지 배고프니까 돌아온 거예요. 인생 망하고 막 실패하고 인생 쩌니까 하나님께 돌아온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버지는 한결같이 계셨고 돌아왔을 때 두 팔 벌려 환영했어요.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이셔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포기하지 않으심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고 담대하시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칭함받는 우리 기쁨으로 같이 나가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들처럼 연약하여 예수님 옆에 있지만 관심 없을 수도 있고요, 믿음이 형편없을 수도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크신 사랑을 가지신 예수님을 기억합시다. 자격 없는 나를 살려주신 주님의 사랑을 기억합시다. 그래서 용기 내어서 한번 주님을 따라봅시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같이 있기를, 그리고 그 주님의 기뻐하심을 가지고 한 주간도 또 살아보고 넘어져도 또 다시 여기서 만나는 우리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